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Bread라는 게임이고요. 어, 빵을 찾으러 가는 게임이래요. <laughs> 빵을 찾으러 가는 게임이고 지금 같이 빵을 찾으러 가볼게요. 일단 아, 발소리 엄청 귀여워. 애기 신발 소리 나는데 이게, 이게 거울인 것 같죠? 이게 나예요. 네, 손이 따로 놀아. 뭔가 멋있는데. 음, 화창한 날씨네요. 아주 좋아. 어, 우리 집 멍멍이도 있어. 얘는 가을이. 가을아, 가을아, 언니가 빵 사올게. 좀만 기다려. 이따 먹자. 뭐라고 써는 거지, 이거? That's him. 아, 조니가, 아, 내 이름은 조니야. 난 조니였어. Yes, do. 굉장히 힙하고 발랄한. Draw by me, 나를 그려봤어. 우리 엄마, 아, 패밀리. 엄마랑 나랑, 저기, 가을이. 응, 왼쪽 클릭이, 어, 행동하는 거. 어, 아니. 아니, 누가 우리 집에, 아니, 우리 집을 쳐서, 쳐다보고 있는데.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아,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그만 보세요. 기분 나빠요. 네, 어, 빵 먹으려고 나이프랑 버터까지 다 준비해놨는데, 음, 토스트, 아, no toast, go store, mommy. 엄마가 스토어에 가서 토스트 사오래. 자, 어, go to store. 그럼 나가볼게요. 나왔어. 아, <laughs> 아, 안녕. 안녕, 파랭아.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이렇게 생겼어요. 저쪽에 히말라야 산 있고, 웃고 있고, 동네, 어, 우리 동네 주민들. 어, 시프트 키 누르면 달린다. 달려가자.
남의 집. 어, 저기 웬 언덕 같은 게 손 들고, 아, 사람이라고요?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나한테 인사해주고 있는데 잘 안 보여. 여기도 한 분 계시네. 그럼 달려서 빨리 빵 사러 갑시다. 배고프니까. 여기도 계시네. 차를 한가운데 세워놨어. 주차를 똑바로 해야지. 어, 주차 똑바로 안 하면 사고 난다고. 스토어. 구름도 웃고 있어. 어머나 세상에. 저거는 태양인가? Store with bread. 좋아요. 들어가 봅시다. 빵 사러. 들어왔다. 버거. 어, 광고도 나와요. 영상 광고야. 그, 이거는, 이건 과일이겠지? 오렌지? 여기 이름도 써있다. 스콜, 이 성함이 스컬리. 저 이, 이분은 성함이 안 써있어요. 좀 무섭게 생겼어. 저기, 누구세요? <laughs> 왜 계산대 위에 올라가 계세요? 음, 굿, 굿프렌드 스튜디오. 아, 굿프렌드 스튜디오라는 데서 만들어 놓은 게임인가, 이거? 어, 네. 동네 주민들 마트에서. 내가 좋아하는 핫도그. 라이프 시크릿. 토끼밥. 수프. 어, 이거는 소닉 아니야? 컴퓨터도 팔고, 비커도 팔고, 스컬리 스푼. 아, 게임, 게임팩 판다. <laughs> 이 게임이 저거지? 게임팩도 팔고, 어, 빵, 어, 저, 저기요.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저기, 그런데 들어가서 <laughs> 주무시면 안 돼요. 저기, 일어나세요. <laughs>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내가 신고할 거야. 빵, 빵, 어머, 저, 도둑이다. 도둑이다, 이거 도둑이다. 나 도둑 잡았어. 저기요, 아저씨. 물건 훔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싸대기. 찰싹, 찰싹, 찰싹.
음, 빵, 빵이 어디 있을까? 이게 설마 빵인가? 아니야, 이거 빵 아닌 것 같아. 삐뽀, 삐뽀. 여기 갔었지. 빵이 없는데요? 어, 있다. BREAD. 어, 다 팔렸어. BREAD가 없어. 저기 빵, 빵 남는 거 없나요? I guess the store is out of bread. 이 스토어에 빵이 다 나갔어. 내가 들었어. 루머를. 어, BREAD. 내가 갈 거야. 비켜. 근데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무슨 루머를 들었다 그러고 여기, 여기 떡하니 구멍이 있어요. 들어가 볼까? 안 들어가죠? 아, 됐다. 어, 뭐야? Welcome to hell. Hell이 그건가? Hell? 지옥? Free bread. 빵을 공짜로 준대. 유령, 유령 같은 것도. <laughs> 저거 뭐야? 아, 친절하다. 여기 못 빠지게 돼 있대. 빠질라 그랬는데. 지옥이 되게 친절해. 이거다. 빵 한가운데 있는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가져가세요. 그치, 이거 손가락 끝에 색칠 안 해준 거. <laughs> 빵. 어, 저게 막 그 스토어에서 팔던 그 모자 같은 거 아니에요? 우리랑? 막 떠다니네. 마트 지하에 지옥이 있을 줄이야. 아주 쓰고 <laughs> 저 머리에 갈색 모자 쓰고 오른쪽 볼에 초록색 모자 쓰고 왼쪽 볼에 오리 쓰고 있어. 아, 너무, 너무 귀엽다. 빵, 빵, 빵 좀 가져갈게요. 가져가라고 둔 거 맞죠? 어, 가지고 왔어. 안 들어가시네. 뭐 어쨌든 저는 빵을 얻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시프트 키 <laughs> 누르고 지금 달리는 건데 <laughs> 너무 귀엽죠, 소리가. 여기 우리 집이었지? 왔다. 저기 가을아, 내가 빵, 빵 사왔어. 지옥에서 구해온 빵이야. 어때? 사람이 먹어도 되는 것 같아? 가을아, 대답 좀. 그래서 이거 토스트기에 넣으면 되겠지? 어, 됐다.
어, 빵 나왔어요. 아, 네, BREAD. 스토어에 빵 찾으러 가는 게임이었습니다. 어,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게임 대충 만든 것 같은데 자사 타게임도 광고하고 있고. 어, 네. 심지어 유니티 썼어. Supporters nobody but a couple of friends. Special thank you, you again. I think you again. The guy behind you and my mom and pa. 어, 너랑 게임 플레이하는 너랑 그리고 너랑 그리고 너랑 내 엄마 아빠. 바이바이.